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안녕하세요. 송파길맨 장택희 원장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에 올라온 댓글을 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원장님, 제가 수도권이 아니라 지방에서 거주하고 있는데요. 치료받으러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혹시 실밥 없이 확대 가능한가요? 답변 바랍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수술 내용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답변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실밥 없이 수술이 가능합니다. 수술 받고 치료받으러 서울에 올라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게 왜 가능한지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는 자가지방 확대 수술은 수술 상처라고 해봐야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밖에 안 됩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는 꼬매지 않아도 수술 상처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필러로 확대 수술을 하게 된다면 수술 상처는 없고 바늘 자국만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 치료받으러 올라올 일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가끔 외국에 거주하는 교포들이 저에게 확대 수술을 받고 그날 혹은 그 다음날 외국으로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드려보죠. 잘 지내고 있느냐? 잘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자가지방으로 확대 수술을 받았을 경우에는 삼 개월 뒤에 리필을 받으러 서울에 올라오셔야 합니다. 네, 여러분, 다른 분야, 복강경 수술처럼 이 분야도 점점 더 간편한 방향으로 어, 수술이 진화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